오늘 처음 입소하게 된 전은석 형제입니다. 처음이라 많이 낯설 테니까 많이들 도와주면서 친절하게 지내도록 해요.
나는 신영미라고 하고 서른다섯 살이야. 너는 몇 살이야?
난 설이야. 반가워.
그냥 오빠라고 부를게. 은석이 오빠, 이리 와서 같이 먹자.
누구야?
아, 새로운 은석이 오빠야.
영미야, 이거 먹어봐. 맛있다.
어, 고마워. 맛있다.
은석아, 밥 맛있게 먹었냐?
네.
은석아, 너 검정고시 한번 봐볼래? 영미는 작년부터 검정고시 준비 중인데 너도 한번 해보는 게 어때?
오빠 나랑 같이 하자.
그러면 되겠네. 영미랑 같이 한번 해보자.
오빠, 검정고시 준비하려니까 힘들 것 같아? 괜찮아. 걱정하지 마. 내가 옆에서 많이 도와줄게. 나랑 같이 하면 되지. 근데 오빠 다리 왜 다친 거야? 오빠 어릴 적 꿈이 뭐였어? 내가 물어보는데 왜 대답을 안 해? 나 갈 거야.
영미야, 이리 와. 여기 자리 비워졌어.
칠, 영, 영, 칠, 칠, 영, 칠, 칠, 영, 영, 칠, 칠, 영, 칠, 칠, 영, 칠.
오빠, 공부 안 하고 무슨 생각해?
아니야.
빨리 공부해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샬롬의 집 장기자랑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회가 끝난 후에는 우승하신 분께 예쁜 곰인형을 드릴 건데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참가자는 바로 이슬 씨인데요. 이슬 씨는 춤을 준비했다고 합니다. 이슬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. 박수 부탁드려요.
강남스타일, 강남스타일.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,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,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, 그런 팔짱 있는 여자. 나는 선어해. 낮에는 나만큼 따스한 멀쩡한 사나이, 그런 사나이.
박수! 이슬 씨 멋진 춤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으로는 정일곤 씨의 무대인데요. 정일곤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.
싫어 너무나도 길어 집 밖에 가려고 우리 언젠가 나는 보고 싶지 않아. Yeah, 욕 같아 열받게 이 생각에 돌아버릴 것 같아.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대. 어디 끝나대 아픈 발대.
네, 다음은 이석훈 씨의 무대인데요. 이석훈 씨는 노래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 이석훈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이, 이석훈입니다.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.
달빛이 흐르는 나를 보면 바람이 다시 부지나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. 아, 오늘도 바보처럼 믿어졌네. 또 다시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내가 너의 아파트.
지금 막 우승자 이름을 건네받았습니다. 다들 우승자가 누군지 궁금하시죠? 네! 우승자는 바로 이석훈 씨입니다.
영미야, 이거 너 가져.
어, 오빠 나 주는 거야?
응, 나는 필요 없거든.
우와, 너무 고마워. 안 그래도 영미 언니 인형 무지 좋아하는데 펭귄 인형을 더 좋아해요.
그래?
응, 나 어릴 때 아빠가 처음 사준 인형이 펭귄 인형이었어.
와, 진짜 무섭네. 고마워.
그림 알잖아요. 또 웃네, 또 웃어.
네가 만약에 나는 나보고 생일이라고?
아니, 어쩌면.